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이별이 고민될 때는 이렇게 해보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혼을 한 부부라고 할지라도 상황에 따라서는 최악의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기도 하는데요. 하물며 우리가 아직 연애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면 좋을 때야 서로 사랑하는 사이고 특별한 관계지, 싸우고 안 맞고 정이 떨어지는 순간 그때부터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이, 오히려 생 모르는 남보다도 더 못한 사이로 남습니다. 이렇듯 연인 사이는 언제든지 어떤 형태로든 양날의 검 같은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애를 하면서도 때로는 이 사람과 계속 만나는 게 맞나? 헤어져야 하는 걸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상황들이 많이 생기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단 한 번만 이별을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여러 번 이별을 겪잖아요. 그 중에서는 상황과 사람에 따라서 나는 잘 회복하고 극복하고 싶었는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이별을 맞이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반대로 내가 먼저 끝내고 싶어서 이어가고 싶지 않아서 이별을 통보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사람마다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이별을 통보하는지 모두 다 다르겠지만 오늘 제가 전해드리는 이 한 가지의 내용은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연애를 하면서 설레는 감정이 식었는데도 만남을 잘 이어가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만남을 가지고 있는 걸까? 우선 이 부분부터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관계를 이어가다 보면 언젠가부터는 설레이는 감정이 사라지고 이 관계가 너무 익숙해져서 내가 이 사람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게 맞나? 나쁘지는 않지만 연애 초같이 막 불타오르는 감정은 없는데, 이렇게 느끼면서 관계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근데 사실상 어떤 사람을 만난다고 해도 이 부분은 똑같이 반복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시기가 비교적 뒤늦게 찾아오는 예외의 사례가 보통은 속궁합이 미친 듯이 잘 맞는 경우, 또는 내가 연애를 오랫동안 이어왔지만 이 상대방의 마음을 100% 얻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 큼지막하게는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대부분의 커플들은 설렘의 마음이 없는 상태에서 관계를 이어간다는 뜻인데, 이렇게 단면만 보면 그럴 거면 왜 만나지? 싶을 수도 있지만 연인 사이에서 오랜 기간 동안 관계를 잘 이어갈 수 있는 필수 조건은 사실 설렘이 아니에요. 바로 설렘을 대체할 수 있는 제3의 감정이 우리의 관계를 오랫동안 잘 유지시켜줍니다. 내가 누군가와 사랑에 빠졌는데 시간이 흐르다 보니 그 사랑의 감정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그때마다 아, 나 이제는 이 사람한테 만족이 되지 않는 것 같다. 이제 다른 사람 만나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현재의 감정에만 충실해서 매번 비슷한 형태로 헤어짐을 선택하는 게 맞는 선택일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애를 해서 정말 내가 원하는 그런 연애 상대를 만날 수 있을까요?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사랑과 설렘이 클 때 그때의 힘을 가지고 맨날 똑같이 만나서 데이트하고 밥 먹고 카페 가고 술 마시고 모텔 가고 그렇게 평일에 쉬고 각자의 시간을 갖고 연락을 주고받다가 다시 주말이 돼서 만나서 또 밥 먹고 카페 가고 술 먹고 모텔 가고, 연애가 이런 식으로만 반복이 된다면 마음이 식지 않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해요. 그래서 설렘이 있고 감정이 클 때 그 감정을 가지고 우리가 같이 상의하고 논의하고 계획을 짜면서 설렘을 대체할 수 있는 우리만의 무언가를 찾든 만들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같이 운동을 시작해서 운동에 취미를 붙이든, 즐길 땐 즐기고 아낄 땐 아끼면서 남다르게 우리 둘만의 어떤 저축 계획을 짜보든, 또 다르게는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시작해보든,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자면 끝이 없는데, 결국에 연인이지만 가장 친한 친구 같은 사이가 되어야 이런 사람들이 설렘이 없어지고 솔직하게 말해서 이전과 비교해서 사랑의 감정이 조금은 식었을지라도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 또 우리가 설렘을 대체해왔던 감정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감정과 그 방식을 통해서 언제든지 다시 예전과 같은 그런 사랑의 감정을 파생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없는 커플들의 모습이 바로 연애 따로, 각자의 삶 따로 이런 느낌의 연애를 이어오는 거죠. 그래서 흔하게는 만날 때는 집중을 잘 하는 듯 보이지만 떨어져 있을 때는 연락이 잘 안 되고 왠지 우리가 조금 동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면 그게 바로 오늘의 내용에서 말씀드린 설렘을 대체할 수 없는 무언가를 만들지 못한 사람들의 연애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사랑이라는 감정에만 집중을 하면서 이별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사랑, 마음, 진심, 이런 주제를 가지고 다투다가 감정 소비했던 것들은 잠시 뒤로 하고, 과연 우리 둘은 지금까지 사랑이라는 감정을, 설렘이라는 감정을 대체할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어 온 적이 있는가? 있다면 몇 개나 만들어 봤을까? 만약 없었다면 얼마나 시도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나? 이런 게 전혀 없었던 것 같으면 잠시 이별에 대한 고민은 뒤로 밀어놓고 제대로 노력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노력을 해보고 나서도 안 되면 그때 가서 이별을 해도 전혀 후회가 남지 않는 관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보편적으로 사랑을 대체할 수 있는 감정과 방식을 가지고 있는 커플들은 기본적으로 재미가 있습니다. 마치 동성 친구랑 대화하면서 노는 것처럼요. 우리가 친구들끼리 놀 때는 뭘 하든 재미가 있고, 그러다가 막상 또 할 게 없어지면 어떤 재미있는 걸 찾아서 해볼까 같이 막 자연스럽게 찾아다니잖아요. 그러면서 한 살 한 살 나이 먹으면서 크다 보면 마냥 놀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무언가를 배우면서 시작하면서 그 안에서 경쟁 심리가 일어나기도 하고, 동시에 유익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서로 배움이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런 게 연인 사이도 비슷하다는 겁니다. 서로 자신의 마음을 막 움직이면서 내가 이 사람을 더 사랑해야지 이런 식으로 노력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런 말 자체가 되게 추상적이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기 때문에 그렇게 와닿지도 않고요. 마지막 예시를 들어보면 요즘 사회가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회사에서 월급을 받으면서 나 혼자 살아가는 것 정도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개인의 상황과 미래 계획이나 가정 형편에 따라서는 내가 지금 이대로라면 미래를 그리기는 조금 벅차다라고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다니던 회사에 불평불만을 갖게 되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자신의 모습이 자존감 하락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더 나아가서는 스스로를 책망하는 일까지 벌어지게 되는데, 이럴 때 내가 부업을 하든 아니면 투자를 하든 월급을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는 방법과 그런 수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자책하거나 세상 탓을 할 일도 줄어들게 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내가 다닐 만한 회사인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재미도 찾으면서 다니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 몸값이 많이 올라가서 회사에서 전보다 더 좋은 대우를 받게 되기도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끝으로 우리가 정말 많이 사랑하는 사이였고 한때는 정말 진지한 미래까지 그려본 연인 사이였다고 한다면 우리 관계 속에서 너무 한쪽 감정에만 편향돼서 치중돼서 생각을 하고 판단을 내리기보다는 우리가 함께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보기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미래 가능성에 대해서 천천히 판단을 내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